제가 고추밭에 칼슘 부족 현상을 이렇게 영상을 올렸더니 그 칼슘 부족 현상인지 탄저병인지 담배나방인지 이거를 굉장히 이렇게 헷갈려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운동 삼아서 아랫동네까지 내려갔다 왔어요. 한 사 킬로미터를 걸어갔다 왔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바로 어, 칼슘 부족 현상, 그 다음에 이제 담배나방 피해 현상, 그 다음에 탄저병 현상을 하나씩 지금 다 이렇게 병반을 나와 있는 고추를 가지고 왔습니다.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첫 번째 여기 보면, 자 보세요. 고추 끄트리, 끄트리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썩는 거, 어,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꼬투리가 노랗게 되면서 꼬투리가 딱 떨어져 버렸어요. 또 이것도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어, 이렇게 먹어 들어왔죠. 먹어 썩고 이렇게 노래지잖아요. 이러면서 떨어져요. 이렇게 적지만은 끄트리가 먹어 들어서 이렇게 떨어진 것들, 이러한 것들은 바로 칼슘 영양제가 부족해서 나온 것들입니다. 그래서 열흘 간격으로 어, 칼슘 부족 현상은 삼 회 정도 칼슘 제제를 물에 타서 이렇게 줘야 될 그런 적이고요. 또, 어, 좀 심하다 그랬을 때는 삼, 사 일 간격으로 이, 이 병 증세가 아, 안 나타날 때까지 자주 좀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칼슘 부족 현상은 안에를 딱 잘라서 보면 고추씨가 달라요. 자 보세요. 이렇게 고추씨가 까맣게 변해 있어요. 까맣게. 예. 예. 이런 것들은 바로 뭐냐, 칼슘 부족 현상입니다. 어, 이렇게 까맣게 돼 있죠? 이런 것들은 칼슘 부족 현상이고요. 자, 그 다음에 구멍이 고추에 이렇게 났네요. 났죠? 여기 보면 이렇게 고추에 구멍이 났고, 이렇게 고추에 구멍이 나면서 이제 피해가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보세요. 여기는 조그맣게 여기가 이제 구멍이 났죠? 이리 지금 담배나방들이 지금 침투를 한 거예요. 그래서 담배나방은 한 마리가 보통 이렇게 침투를 해서 피해를 준답니다. 그러니 한번 발생이 되면 피해가 많겠잖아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칼슘 부족 현상과 담배나방 등이 극성을 부리는 시기입니다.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 혹시 이 속에가 애벌레가 있나 없나 한번 봅시다. 아, 안에가 이렇게 다, 다 썩어가잖아요. 다 썩어가는데, 자, 이것도 담배나방이 이렇게 구멍이 요렇게 있어서 제가 한번 벌려봤어요. 벌려봤더니 이거 보세요. 와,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요, 요, 요. 안 나올라가네. 요, 요. 이렇게 지금 애벌레가 또 다른데 지금 고추를 또 뚫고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 고추가 상품성이 없고 다 썩었잖아요. 이렇게 썩어가잖아요. 담배나방 피해 때문에. 어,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이제 탄저병 겨우 하나 발견을 했는데요. 탄저병의 병반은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죠? 여기 보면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끝이 아니고 중간쯤에 이렇게 딱 점이 하나가 기름방울처럼 맺혀요. 그러면 여기에서 맺혀갖고 이게 뱅뱅뱅뱅 돌아가면서 딱딱하니 이렇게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딱한 그냥 나무 껍질처럼 이렇게 단단해져요. 단단해져. 이게 바로 뭐냐면은 탄저병입니다. 근데 이러한 그 확실히 구분이 되죠. 요. 칼슘 부족 현상. 요거는 탄저병. 근데 설명을 드리자면, 자, 탄저병과 역병은, 탄저병은 주로 어, 과실에가, 그러니까 줄기나 잎에 생긴 것이 아니라 이러한 어, 고추, 고추 과실에서 이렇게 생깁니다. 생긴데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평균 발병률이 십 점 삼 퍼센트에 해당이 돼요. 이 탄저병이. 그래서 고추의 역병이라든지 탄저병은 유월 하순부터 시작을 해서 팔월, 구월 장마기가 끝나고 나면 고온 다습할 때, 장마철부터 고온 다습할 때 이러한 탄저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역병하고 탄저병이 와버리게 되면 수확 감실이 어느 정도 되냐, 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도 탄저병이 오면 이렇게 다 고추가 죽어버리고 이렇게 병이 돼서 완성품이 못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탄저병은 어, 예방 차원에서 반드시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만일에 약제를 한다 그러시면 칼슘 영양제에다가 담배나방, 탄저병 이러한 것들을 함께 혼용을 해서 이렇게 장마가 이렇게 비가 온 뒤에 햇볕이 좋은 날 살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 장마 기간에는 이러한 탄저병이나 담배나 이런 것들이 병반이 잘 안 움직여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잠잠히 있다가 해가 이제 비가 딱 그치고 나면 확 번집니다. 근데 탄저병 같은 경우에는 병반이 딱 침입을 하죠. 그러면 이 증세가 나타난 것은 사 일에서 한 십 일 정도 후에 이, 이게 나타나요. 우리 육안으로 볼 수 있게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안에서 다 균들이 침입해 갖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마 후에는 이렇게 칼슘이 부족하면 칼슘 제제에다가 약을 살포해 주시면은 어, 예방 차원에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탄저병은 우리가 하우스 재배에서는 탄저병이 더 적어요. 왜 탄저병이 노지 재배에서 많냐면은 바로 비가 오게 되면 빗방울이 에, 땅에 떨어지잖아요. 땅에 떨어지면 그 거기에서 이렇게 튕기잖아요. 튕겨가지고 그래서 병, 병균을 옮기기 때문에 노지 재배에서는 탄저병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데는 탄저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반 이렇게 비닐을 절반 쳐서 반 정도 하는 그런 비가림 시설을 해가지고 재배를 하게 되면 보통 팔, 구십 퍼센트 탄저병을 감을 할 수 있다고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노지에서 재배를 하기 때문에 에, 아마 탄저병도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오팔개 농장에는 탄저병이 안 왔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러한 탄저병을 걸린 거, 담배나방 피해가 그 다음에 칼슘 이렇게 부족 현상 이런 것들이 낙하돼 있잖아요. 또 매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발견되는 대로 이것을 제거를 하셔야 돼요. 하셔서 바로 고랑에다 이것을 그냥 떨어뜨려 놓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닐에다가 다 이렇게 담으셔가지고 바닥을 고랑에 이러한 병균이 있는 고추들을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처럼 이렇게 다 주워가지고 소각을 시켜버린다든지 이렇게 해서 균을 죽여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바닥에다 놔둬버리면은 여기에서 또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소만 이렇게 병균이 든 이러한 고추들을 잘 주워서 고랑을 깨끗하게 해주기만 해도 탄저병 오십 퍼센트를 갖다가 절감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칼슘 부족 현상, 그 다음에 담배나방의 피해, 또 탄저병, 확실히 병반을 보여드려서 구분이 되시죠? 도움 되셨습니까?